네, 여기 봐주십시오. 여기 봐주십시오.
안동시와 영주시는 지난 오월 이십이일 안동시 청백실에서 양도시 경계에 있는 미급수 지역의 지방상수도를 상호 공급하기로 협약했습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민선 팔 기를 시작하면서 낙동강유역 광역상수도 공급체계 구축 사업을 공약하고 작년 십일월 대구시와 상생발전을 위한 맑은 물 공급 협약을 처음으로 체결했습니다. 이에 더해 인근 지자체와 상수도 공급에 대해 지속 협의해온 결과 이번에 영주시와 맑은 물 공급을 위한 협약을 체결하게 됐다. 영주시의 평은면 오운리, 지곡리 및 강동리 지역과 안동시 북후면, 석탑리 및 월전리 지역은 각 지자체가 자체적으로 깨끗한 물을 공급하기 어려운 지역입니다. 이번 협약에서 상호 원활한 상수도 공급을 위해 안동시에서 영주시 평은면 지역으로 하루 삼백 톤의 상수도를 공급하고 영주시는 안동시 북후면 지역으로 하루 오십 톤의 상수도를 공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를 통해 영주시 평은면 지역 삼백칠십사 가구 육백삼십육 명과 안동시 북후면 지역의 칠십 가구 백사십칠 명의 시민이 맑은 물을 공급받으며 식수 문제를 해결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동시는 이외에도 의성군, 청송군 등과도 행정경계 지역의 안동에 맑은 물을 공급하기 위한 협약을 진행 중이다. 북부지역 지자체들의 상생발전을 도모하며 더 맑고 깨끗한 수돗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할 방침입니다. 박남서 영주시장은 행정구역의 경계를 넘어선 수돗물 나눔으로 가뭄 같은 기후 위기 상황에 안정적인 용수 공급이 가능해졌습니다라며 지역 간 물 분쟁이 본격화하는 시대에 이웃 지자체 간 상생협력 모델로 그 의미가 큽니다라고 했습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이번 영주시와의 협약을 통해 광역상수도 공급체계 구축 협력의 필요성이 다시 한번 확인됐다라며 우리 시의 안동 상수도 공급을 요청하는 주변 지역 영주, 의상, 예천, 청송 등과 안동댐으로 취수원 이전을 계획하는 대구광역시, 도청 신도시와 신규 국가산업단지, 신공항 및 공항산업단지, 나아가 부산 등 낙동강 유역의 하류 지역까지 우리 지역의 수자원을 활용한 공급 기획을 수립하고 체계적인 수원 관리를 위한 수자원 네트워크 구축이 필요합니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안동시 상하수도과 입니다. 먼저 이번 협약식을 위해 좋은 걸음 해주신 박남서 영주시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번 협약은 안동시와 공급하는 것에 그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후면 석탑리, 월전리 일원 칠십 가구 백사십칠 명의 오십 톤의 수동고 협정서를 교환하여 한 번 더 서명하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안동 영주 행정경계지역 지방상수도 상호공급을 위한.
네, 여기 봐주십시오. 여기 봐주십시오.